자랑스러운 아산 시민 여러분, 오늘 이렇게 날도 따뜻한데 오늘 여러분 제가 뵙는데 하늘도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정치에 이제 발을 디딘 지 이제 한 8개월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많은 경험도 하고 배웠습니다마는 아직도 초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26년간 국민을 괴롭히는 부정부패와 싸운 사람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저를 왜 이 자리까지 불러내 주셨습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네. 여러분께서 지난 5년간 이 민주당 정권을 경험하고 목도하셨습니다. 썩고 부패하고 무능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오만하고 무도한 정권 갈아치우고 이제 나라 좀 정상적인 나라로, 좀 정상적인 세상으로 만들어 놓으라고 하시는 명령 아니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아산시에는 삼성전자, 또 디스플레이, 현대자동차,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들이 줄줄이 있습니다. 지금 4차 산업혁명이 온 세계를 뒤덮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4차 산업혁명에 제대로 올라타서 아이들도 가르치고 우리 산업을 고도화하지 않으면 지금은 우리가 세계 경제 10대국이라고 하지만 어느새 3류 국가가 될지도 모르는 그런 대전환기입니다. 그런데 40년, 50년 전에 철진한 그 이념에 빠져있는 운동권 세력들이 이 나라를 맡아 비상식적인 정치를 자기들끼리끼리 해오면서 이 패거리 집단끼리 고위공직도 갈라먹고 업자들과 유착된 업자들과 이권도 나눠 먹고 자기들의 부정부패는 철저하게 은폐하고 국민 알기를 또 우습게 알고 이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세계 어디 내놔도 우리 국민보다 더 똑똑하고 더 부지런한 그런 국민 없습니다. 맞죠? 우리 교민들 외국에 나가서 자리 잡을 때 보면은 중국 사람들, 유대인들, 그 부지런하다는 분들도 혀를 내두릅니다. 우리가 못 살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이 민주당 정권은 코로나도 하나 제대로 대처를 못한 정권입니다. 2년 전에 코로나가 중국에서 창궐하기 시작할 때 구정연휴 입국자를 막아달라는 대한의학협회의 6차례에 걸친 건의도 중국 눈치 본다고 묵살하고, 대만과 베트남같이 중국 입국자 막은 그런 국가들 어떻습니까? 심하게 이렇게 우리처럼 홍역을 앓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국민들의 헌신적인 협조로 어느 정도 방역이 되는가 싶더니 아무 대책, 과학적인 대책 하나 세우지 않고 주먹구구식으로 하다가 지금 일일 확진자 수가 세계 1위입니다. 이렇게 무능한 정부 보셨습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거기다가 5년 동안 국민들이 기회도 주고 총선 때도 더 몰아주고 했는데 이 사람들 하는 거 보십시오. 주구장창 자기들이 다수당으로 횡포 부리고 날치기 통과하고 상임위원장 독식하고 국민과 야당 우습게 알다가 대통령 선거 열흘 앞두고 정치 개혁 한 해 이러면서 헌법 개정안에 이런 소리 하는 거 요새 많이 들으시죠? 뭐 국민 통합하네 이런 얘기 들으셨죠? 아니, 주구장창 5년 동안 또 대통령 선거운동 시작된 지가 벌써 몇 달이 지났는데 대선 열흘 앞두고 국민들의 정권교체 열기가 치솟으니까 이거 물타기 하려고 정권교체가 아니라 정치교체라고 얘기하는데 정권교체 없이 정치교체가 됩니까, 여러분? 정치교체라고 하는 것은 잘못한 정치인들이 심판받고 물러나서 책임 있는 사람이 물러나고 담당하는 사람이 바뀌는 거, 이게 정치 교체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부패하고 무능하고 오만하고 무도한 그런 사람들이 깃발을 든다고 해서 그 정치 교체의 깃발에 정상적인 사람들 누가 모이겠습니까? 정치 교체는 여러분의 압도적인 지지로 저 윤석열이 새 정부를 맡게 되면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윤석열! 여러분의 지지로 제가 대통령에 당선되고 새 정부를 맡는 것 자체가 그게 정치교체 아니면 뭐겠습니까, 여러분? 국민들께서 정치의 경험이 없고 오로지 엄정한 법 집행만 해온 제게 정부를 맡긴다는 이 자체가 이게 정치교체고 국민에 의한 정치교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시민 여러분, 여러분 보도를 통해서 다 보셨겠지만 저 도시개발 인구 100만인 도시, 저 성남시에 도시개발 사업을 한다고 김만배 일당이 3억 5천만 원 들고 가서 지금까지 8,500억을 빼먹었습니다. 앞으로 1조까지 입금된다고 합니다. 이 돈 누구 돈입니까, 여러분?
국민들의 돈입니다. 성남 시민의 돈입니다. 강제 수용으로 헐값에 땅 뺏긴 사람들의 돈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없이 비싼 값에 기반시설도 제대로 안 돼 있는 그 아파트에 입주한 사람들의 돈입니다. 맞죠? 이런 건국 이래 우리들이 처음 본 이런 어마무시한 이런 부정부패가 한두 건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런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선출한 저 당은 또 뭡니까? 저런 당이 정치교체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원래 저도 부정부패하고 수십 년을 싸워왔지만 썩고 부패하고 오만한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시죠? 맞습니다. 거짓말을 잘한다는 겁니다. 아니, 거짓말 안 하고 진실만 얘기해서 부정부패하고 축제하고 폼 잡고 다닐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상대방에게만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부패가 정권과 유착되고 그 정권을 쟁취하고 집권을 연장하기 위해서는 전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여러분. 없는 사실 조작해서 선동하고 반복해서 세뇌하면 국민들이 믿고 따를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생업에 허리가 휘어진 국민들은 정치에 관심이 떨어지기 때문에 허위, 조작, 날조, 반복, 세뇌를 하면 믿고 자기들을 찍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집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이 나라 주인입니다. 선거 열흘 앞두고 정치개혁하겠다고 국민들 속이는 그 민주당 정치인들이 이 나라의 주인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주권자이십니다. 이번 3월 9일은 국민의 힘과 민주당의 대결이 아닙니다. 위대한 국민의 상식과 부패한 부패 세력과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라고 하는 이 상식과 무능하고 부패한 세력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있느냐 사라지느냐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압도적인 지지로 저와 국민의 힘이 정부를 맡게 되면 저희는 민주당에도 많이 있는, 그러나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 세력들에게 눌려서 길을 펴지 못하는 양식 있는 민주당 정치인들과 멋진 협치를 통해 대한민국 경제 번영시키고 나라의 안보 튼튼하게 해서 국민 여러분 모두 안전하게 저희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아산이 이미 우리나라 굴지의 기업들이 들어와 있습니다만은 이 기업들의 R&D 센터와 지역의 대학 연구실을 촘촘하게 연결해서 이 지역이 우리나라 첨단 과학기술의 요람이 되도록 집중 투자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산과 아산, 천안, 충북을 이어서 경북 울진까지 이어지는 동서철도 완공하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윤석열! 우리 시민 여러분, 오늘 언론에서 언론 보도로 보셨겠지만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와 큰 뜻에서 단일화를 아침에 이뤄냈습니다. 이번 대선이 끝나면 즉시 저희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합당 절차를 밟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국민의힘의 가치와 철학의 범위를 더욱 넓혀서 저희 당이 국민 여러분의 더 넓은 지지와 국민 여러분의 더 넓은 국민 여러분의 목소리와 의견을 잘 받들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민 여러분, 네, 제가 어릴 때는 부모님 따라 현충사에 오고 또 온양온천에서 목욕도 하고 간 정말 깨끗하고 아름다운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지역이 대한민국의 첨단 산업과 미래 신산업의 기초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저 윤석열이 이곳을 대한민국 미래 신산업의 요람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내일부터 사전 선거가 시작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그중에는 재작년 4.15 선거에 대한 부정 의혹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 투표를 고집하는 분도 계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우리 당이 이번에 공명선거 부정감시 조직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철저하게 감시하겠습니다. 하루만 선거에서는 이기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저희 당을 믿고 저도 내일 사전투표할 계획입니다. 4일, 5일, 9일 열심히 투표해 주십시오. 투표하면 이깁니다. 투표하면 바꿉니다. 3월 9일을 우리 시민 여러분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국민 대승리의 날로 함께 만듭시다, 여러분. 국민 대승리의 날로 만듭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께 오늘 제가 이렇게 인사드리는 이참에 이 지역에 우리 국민의힘의 일꾼인 이명수 의원과 박경귀 당협위원장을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면서 이분들에 대한 여러분의 변함없는 지지와 여러분이 여러분의 일꾼으로서 계속 열심히 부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단일화 이후에 바로